안녕하십니까. 의정부 낚시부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하시죠.
네.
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 일 수요일입니다. 아침 일찍 의정부의 비를 피해서 여기는 충남 예산 예당지에 나왔습니다. 아, 이 큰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두 번째로 큰 예당저수지인데요.
오, 배수가 엄청
여기가 평소에는 물로 다 덮여 있는 곳인데 오늘 물이 많이 빠진 관계로 요 밑에서
장마철이라. 장마철이라
잠깐 저희는 지금 시각이 한 여섯 시, 여섯 시 삼십 분이랍니다.
여섯 시 반.
여섯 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이면 의정부에서 새벽 세 시에 출발했죠. 그래서 여기서, 어, 오전만 낚시하고 간만에 아내와 여행을 떠나왔으니까, 어, 여기서 가까운 곳이 보령입니다. 보령에 가서, 어, 해산물 맛을 배드릴게요. 사모님, 에?
예, 사랑해요.
음, 낚시하고 고기 잡고 하시냐고 고생하셨으니까 오늘은, 어, 낚시는 요건 시간이 너무 일러서 짬 낚시하는 거고요. 어, 하는데 여기 어우, 배스들이 아주 큰 것들이 어휴, 슬슬 지나다니고요. 그래서 지금 아내는 이렇게 낚싯대 한 대, 저는 삼 이대 두 대 이렇게 하고 바람을 맞으면서 시원하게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이 자리는요, 항상 예당에 오면 하는 자리인데 지금 바람이 엄청 셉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세서 저쪽은 앉을 수가 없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요 나무에 이렇게 가려 가지고요. 하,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잔잔합니다. 그러나 이 잔잔한 것 같아 가지고 딱 나가보면 <laughs> 아주 뻘건 흙탕물에 어, 지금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엔 여기 물이 맑으니까 흙탕물 속에서 고생하던 고기님들이 이쪽으로 오시지 않을까요? 그죠? 큰 것들 보이죠? 저쪽에 그 얕은 쪽으로 시커먼 게 꼬리 흔들면서 지나다니네요.
네. 네, 마구마구 몰려옵니다.
예. 자, 하늘에는요, 어, 요쪽에선 비구름인 것 같아요.
구름도 몰려오고 고기도 몰려오고.
<laughs> 여기는 제가 있는 자리는 조금 이렇게 막습니다.
빛을 간 거지 뭐 구름이.
그래서 여러분에게 여기 이렇게 예당 요 한 구석이지만 이쪽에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 그래서 촬영을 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한번 한 몇 시간 즐겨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자연환경 이렇게 깨끗이 해놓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정말 아름답고 좋습니다. 아직 이 구름 때문에 해는 보이지 않고요. 하, 요럴 때 한번 입질을 쫙 올려줬으면 좋으련만 꼭 촬영할 때는 꼼짝을 안 합니다. 자, 그럼 낚시 시작하겠습니다.